네, 우리공화당 우무성입니다. 여러분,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스트레칭에 쫙 펴볼까요? 팔도 이렇게 들고 다 같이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짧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가 사퇴하고 비대위 체제가 들어섰는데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예, 비대위원장으로 이십육 일 전국 어, 총회를 거쳐서 선임된다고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거 두 가지만 하면 총선 승리한다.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청년들의 마음을 잡아야 됩니다. 이 문재인 정권이 정권을 빼앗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결정적인 두 가지가, 첫 번째가 검찰을 장악하려다가 검찰에게 어퍼컷을 맞고, 네, 어, 조국 사태라든지 이런 거 터져서 어, 국민들의 민심을 배반했고, 두 번째가 청년 팔이 하면서 청년들한테 돈 나눠주는 복지는 많이 했는데 조국 사태 터졌지요. 남북 단일팀 평창올림픽 때 그거 터지고, 또 인국공 사태 터지고, 여러 가지로 청년들에게 배신감을 안겨줘서 이준석이라는 청년들의 스타가 윤석열한테 딱 붙어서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청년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돈 나눠주는 복지 중요합니다. 뭐 집을 주고 돈을 주고 취업 잘 할 수 있게 하는 거 중요한데요. 청년들이 바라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 바로 내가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해달라 라고 하는 게 청년들의 바람인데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청년들이 정말 뿔따구가 난 게 뭐냐면은 남이 내가 찾은 그 공정한 기회를 박탈하고 조국처럼 삼팔육 운동권처럼 민주당의 그 기득권처럼 우리 사회를 주름잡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자기의 기회를 뺏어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분노하는 것이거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러한 청년들의 마음을 읽어서 청년들의 마음을 되찾는다면 우리 보수 우파가 국회 의회 권력까지 장악해서 나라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그 기반이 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되는데 보수 대통합, 말만 보수 대통합이 아니고 우리가 이런 건 약간 좌파들한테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뭘 배우느냐? 좌파 진영의 정당 구조를 한번 볼까요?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큰 세력으로 있고, 그리고 정의당이 있고 녹색당이 있고 진보당이 있고 기본소득당이 있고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정당이 있습니다. 좌파들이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민주당이 조금 오른쪽 중도층으로 살살살살 가려고 하면은 그 무수한 좌파 정당들이 민주당을 끌어당깁니다. 야, 이건 뭐 하는 거야?
너희들 지금 자꾸 오른쪽으로 왜 가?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이 방향인데 하면 민주당이 거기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들과 단일 대오를 형성해서 보수 우파를 공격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보수 우파 여태까지 어떻게 했습니까? 좌파들이 그렇게 촛불 집회하고 민노총이 폭력 집회하면 거기에 제대로 힘도 쓰지 못하고 우리 같은 우리 공화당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우리가 도와줄 텐데 좌파들하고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협상하는 그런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정권이 바뀌어도 나라가 바로 안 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진 합격, 각자 나아가되 공격은 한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좌파들의 방식을 우리 보수 대통합의 큰 기조로 정한다면 우리 보수 우파가 다시 의회 권력 장악해서 나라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구호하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부패 썩은 정치 삼팔육 운동권 퇴출하자!
퇴출하자! 퇴출하자!
무능하고 부패한 양당 정치 끝장내자! 대한민국 경제망치는 민노총은 해체하라! 네, 감사합니다.
네.